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러분들의 드론라이더입니다. 누구나 자전거를 타면 잘 타고 싶어하죠. 그런 무엇부터 알아야 할까요? 바로 내 현재 지금 몸 상태를 알고 체계적인 훈련을 통해 강해져야 합니다. 얼마 전에 제가 했었던 이화령의 대결, 자덕엄마는 기변에 본이 바짝 올라 있었고 난 야식에 돼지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. 그대로 가면은 제가 이화령 대결에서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. 그래서 전 2주 동안 매일 로라를 타며 대결을 준비를 했습니다. 2주 훈련에 저한테 가장 필요했던 건 바로 끈기와 정확한 나의 파워 수치였죠. 그래서 저는 매일 아씨오마 파워미터를 이용해서 200W 이상으로 매일 로라 훈련을 했답니다. 정확한 수치로 인해 몸을 올려야 했었죠. 늘어났던 나의 뱃살, 떨어진 나의 파워, 긴 거리에 uphill 이화령을 이기기 위해서는 몸무게를 줄여야 했으며 저의 FTP보다 조금 낮은 230W 이상을 20분을 지속할 수 있는 체력과 지속성을 만드는 게 저에겐 최우선이었죠. 그래서 매일 200W 이상으로 로라를 타며 이화령 대비를 하게 되었답니다. 후후, 그 결과 2주 동안 몸무게도 4kg의 감량에 성공했고 보텍트 스마트 로라가 집에 있지만 아씨오마 파워미터가 더 정확한 수치, 또한 저는 양발형 파워미터를 쓰다 보니 좌우 밸런스 훈련도 함께 할 수 있었답니다. 정확한 수치과의 체계적인 훈련을 할 수 있었죠. 당연 아시오마는 그 외 장점도 많습니다. 한 번 충전으로 50시간 이상 간다는, 배터리가 퇴근하지 않는다는 것, 귀찮은 calibration을 한 번만 해도 된다는 것, 즉각적인 파워를 끊임없이 보여주는 정확성, 페달형이라 걱정되는 방수 견고함은 당연히 기본이겠죠. 저는 6개월 동안 아주 만족하고 사용했답니다. 2주 동안 4kg 감량과 FTP에 육박하는 훈련이 없었다면 아마도 전 이화령 경쟁에서 처참하게 패배했을 겁니다. 저에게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. 자전거를 잘 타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. 그럼 전 휠과 속도계가 있다면 그 다음 아이템은 무조건 파워미터로 얘기를 해준답니다. 그래야 체계적인 훈련 및 현재 나의 능력을 정확히 알 수 있고 그 외 장거리 라이딩에서도 적절한 힘분배가 훨씬 수월하답니다. 당연 이번 이화령 대결에서도 아씨오마 파워미터로 인해 전 적절한 파워 분배를 할 수 있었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파워미터를 고민 중이시라면 제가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는 아씨오마 파워미터 어떠실까요? 파워미터 구입으로 또 다른 자덕의 재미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드론라이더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